안녕하십니까, 죠앤맥의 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맥콜 먹고 있는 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개그맨 모춘입니다.
오늘 하게 될 게임은 신청게임 플레이걸스2. 지금 화면이 좀 심상치 않지 않습니까?
처음 들어보는 게임인데 이게 2도 있었군요. 1도 어떤지 좀 궁금하기도 한데, 제목이 일단은 플레이걸스 하니까 플레이보이의 짝퉁 같다, 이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뭐 조금 야할 거라고 기대를 했지만 <laughs> 여지없이 그 기대를 깨버리는, 19금 이고 싶어라. 19금이 아니에요. 19금 이고 싶어라 게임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그래도 조회수를 생각하면 17금 정도로 <laughs> 만들면은 낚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좀 드네요. 쪼로 가시죠. <laughs> 웬만하면 우리 역해 하려고 그러는데 이게 제목이 너무 쪼야.
뭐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이 게임은 난이도도 개발하고 continue 막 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쪼가 나왔네요. 쪼가 저기 몬스터, <laughs> 예. 붕탁의 세계. 아, 이게 라이프 게이지가 있네요. 이게 뭐 이런 류의 게임들은 보통 퍼즐이라든지 그런 게임 아닌가요? 근데 이건 슈팅인 좀 굉장히 게임성 정체가 의심스러운 게임이네요. 무슨 깰라그도 아니고 스크롤은 고정에다가, 예, 뭐 가볍게 첫 판은 넘기셨습니다.
네, 뭔가 불타오른 여자네요. 야성녀 뭐 이런 거 생각나네요.
아, 예. 일단 불이 들어가니까, 예, 활활 타오르네요. 이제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아, 상반신 깠어요. 예, 반을 일단은 공개를 하네요. 두 번째 스테이지에서 다 공개가 되지 않겠나 생각도 드는데, 이게 진짜 인베이드도 아니고, 사실 이런 게임은 이제 그 모바일로 만들면은 한 2개월이면 만들겠네, 소스 있으면. <laughs>
<laughs> 이참에 네, 남는 프로그래머 동원하셔서 예, 간단하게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마지막 평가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보고 난 다음에 <laughs> 만들지 만들지, 예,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위에 등발 좋은 아주머니가 리더인가 봐요. 저 뒤에 있는 거 보니까 뭐 비선실세 이런 느낌 들지 않나 생각도 좀 들고.
예, 비선실세라니까 바로 예, 걸어 내려오시네요. 예.
예, 전면에 일단, 예, 걸어오셔가지고 훌쩍훌쩍 거리시는 건가? 뭐 잘 모르겠지만은.
곰탕을 사달라고 덤벼드는 것 같습니다.
아, 곰탕이군요. 곰탕 많이 팔린다더라고요, 요즘요. <laughs> 예. 이게 나중에 곰탕에 관련된 그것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아마 광고도 하나 나올 것 같습니다. 사리곰탕면 국물도 없이 싹싹 비웠다, 뭐, 예, 이런 얘기 나올 것 같고.
검사실 들어가실 때 꼭, 꼭 하나 챙겨 들어가세요. 사리곰탕면.
아, 예, 사리. <laughs> 그 동네 곰탕집 인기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대충 그쪽에서 배달 오라고 해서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조금만 공개하네요. 이야, 뒤로 가면서 좀 짜구나. 이게 살살 갈들어지게 하는 거는 뭐 일반적인 19금 게임 보는 듯 하고요. 뒤에 또 새로운 또 비선실세가, 예, 지금 또 있습니다.
예, 차은택 감독인가요?
다 한 명씩 나오네요. 문고리 3인방부터 시작해서 이제 다 나오는 거고. 맨 마지막에 나와야 될 분은 역시 그분인가요, 그러면?
그분은 내려와야죠.
아, 그죠. 예. 아, 막 나오고 있습니다. 한, 뭐, 우병우, 예, 정무수석 이런 분들이 한 세 번째 보스로 나오지 않겠나 생각 좀 들기도 하고요. 탄환을 뿌리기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머리 모양은 거의 차은택 씨를 연상케 하네요. 예.
예, 수치 없어요. 예, 그렇죠. 그분도 대통령이었어요. 문화계의 대통령.
아, 문학의 대통령. 이제 밤의 대통령만 나오면은 모든 게 해결이 되네요. 이게 조직폭력배와 연계까지 돼 있다 그러면은 이거 완벽한 커리가 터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다시 또 활활 타오르네요. 예, 불타오름. 모야게로. 뭐, 데생 자체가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눈빛이 살아있네요. 아, 눈이 포인트네, 포인트.
밧줄을 봤었을 때 좀 묶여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왜 저런 식의 사진을 찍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그런 건 다 취향이 있으니까 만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 밧줄. 좋네요. 예, 뭔가 구속된 듯한 느낌.
이게 아마 정신분석학적으로는 잘 모르겠지만, 어떻게 남성은 어떤 부분에 지배를 하고 싶어하는, 통제를 하고 싶어하는 어떤 그런 욕구가 성욕의 방향이 돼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기가 뭔가를 통제하고 움직이고 있다. 살짝, 밤, 저 뭐야 저거. <laughs> 살만 살짝 걸어놨네, 지금. 예. 예전에 저희 사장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생각이 나네요. 땅 따먹기 이런 거 게임 만들면은 돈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굉장히 좋으신 생각입니다. 그런 것만 하는 유저층들이 꽤 넓습니다. 예, 얘기하셔서 그렇지. 그래서 세계의 명화를 <laughs> 가지고 <laughs> 땅 따먹기를 하는 것 같은 경우 했을 때 급반전이 되는 그런 느낌이 들었었던, 누가 명화를 보기 위해서 땅 따먹기를 하겠습니까? <laughs>
<laughs> 하다못해 그라비아 아이돌 사진이라도 써야지. 매너가 없잖아요. 그라비아 아이돌 사진이 있다. 어쨌든 아이돌 사진이 있다 그러면 매출이 세 자릿수일 텐데 명화 땅 따먹기 저 매출 한 자릿수도 힘들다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지금 닌자들, 예, 일단은 전면에 나서 있는 애는 가만히 있는데 비선실 세대가 더 요란하게 전면적인 공격을 실시하고 있네요. 이게 뭐 아이템이 별로 없어요. 지금 봤었을 때는 뭐 탄환이 뭐 특별하게 나가는 것 같지도 않고요. 이 버튼은 뭐 몇 개나 쓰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쟤를 좀 제압하고 난 다음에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도 참 얄궂어요. 예. 저기 뭐 버튼은 몇 개나 써요 이거?
총알하고 폭탄 두 개만 씁니다.
뭐 총알 막 바뀌거나 뭐 이런 거 뭐 없나? 뭐 없나?
뭐 아까 파워 한번 먹어봤는데 정말 아이템도 별로 없네요, 이 게임은.
이거 뭐 거의 인베이더 수준에서 발전이 안 된 것 같습니다. 갤러그는 그래도 두 마리 이렇게 같이 싸우기라도 하잖아요. 예.
납치를 이미 보내줘. 전략적으로. 너 납치돼 가라. 내가 살려줄게. 그러다 못 살리고 터트려 먹는다든지.
예, 그렇습니다. 5인 사격이라는 게 적군보다 무섭다는 그런 얘기가. 예. 일단, 아이고, 한 마리 죽었어요. 다음번에는 다른 캐릭터로 갔으면 좋겠는데, 캐릭터 변경이 가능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쪼가 정말 쪼를 운영하고 있는데 시원치 않네요. 저 건들건들, 닌자와 저 묶여있는 그 야시한 표정의 여성과 무슨 관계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닌자 조직이 납치를 해가서 묶어놓은 거죠.
그러면 오크는 왜 나오는 건가요?
몰라요. <laughs> 그걸 왜 물어요? 기획자한테 물어야지.
이거 뭐 스토리가 별과 산으로 가는 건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게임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 어떤 일관성이 없는 게임들, 그냥 이미지가 멋지고 예쁘니까 그냥 갖다 놓는 그런 게임들을 상당히 싫어하죠.
개연성 없는 몹 디자인 이런 거 굉장히 싫죠. 네. 도대체 이런 아이디어를 낸 기획자의 머리를 한번 열어보고 싶으면은 이미 돌아가셨을 수도 있겠죠.
그래도 호트비라는 회사에서 만들었던 게임들을 몇 번 저는 해봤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이 게임만이 아니라 전에도 한번 했었던 것 같은데, 이 회사가 영사한지 오,
야, 와, 좋네.
좋네요.
굉장히 좋아요.
난제리는 막 이렇게 만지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언데드들이. 예. 이거 뭐 아마 제가 봤었을 때 밑에 사진을 일단 베이스를 깔고 거기서 도트를 찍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포즈가 되게 자연스럽네.
전형적인 이 미국계 금발 미인의 섹시한 이런 왠지 주유소 가면 붙어있을 것 같은 포스터.
아, 저기, 주유소가 아니라 저기 웬만한 곳에는 다 붙어 있죠. 뭐, 예, 예.
포장마차, 옛날 포장마차, 옛날 이발소.
포장. 이발소, 예.
네. 그렇죠. 오, 좋다. 야, 시원한데.
무모하게 저 팔이 뭔가를 좀 가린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느냐. 하체도 그러고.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 하나씩 얘가 빠져나가네요. 예. 그러면서 만약에 없으면 실망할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아, 스톱. 유일하게 마음에 드는 아이템이네요. 예. 뭐, 일단은, 쟤는 그 대마계촌에 나올 것 같은 그런 적들이네요. 알짱거리는 게.
이 게임의 특징은 이제 슈팅인데 총알이 연달아 세 발밖에 안 나가고 예측사를 아주 잘해야 되고 폭탄 아끼다 똥되니까 그냥 쓰시죠. 에너지 한 칸인데 어차피.
먹고 죽은 귀신이 때깔도 좋다. 아, 이제 어느 쪽에 개방이 되려나? 예, 예. 마지막 쪽에 제일 핵심이라고 봅니다. 예.
와, 피부가 하얘지네.
야, 그러네요. 오, 굉장히 아쉬워하는. <laughs> 예.
아쉬워하네요. 저희들의 속마음을. 해골이 불어오는 건 처음이었어요, 사실. 손을 얹이고 있다고 치면. 예. 왠지 그 느낌이 약간 그 샤론 스톤 젊을 때, 아주 젊을 때 느낌 같지 않아요? 저 언니가?
아, 그러네요. 그 당시 때 그 섹시의 아이콘은 샤론 스톤이었죠. 원초적 본능이라는 영화가 그때 유행했는데, 저 그때 고등학교 때 B자로 비디오를 빌려서 보려고 했는데, 제가 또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집에 원초적 본능이, 예, B자로 어떻게 가지고 있다. 이러니까 이제 극장에 갈 수 없으니까, 그 나이 때는. 그 친구들이 다 우리 집에 와가지고 그걸 봤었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냥 야하고 뭐 그런 영화인 줄 알았는데 굉장히 스릴러 영화였더군요.
보다가 보면 스토리에 집중하게 되죠. 예. 아우, 용가리가 나왔습니다. 용의 알이었군요.
아, 용알, dragon egg. 예. Dragon이라고 해봤자 뭐 별발 다른 공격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탄환 쏘는 것 똑같고. 떠들어떠떠.
자, 기대하고 보시죠. 자, 어떤 속옷을 입고 계실 것인지.
예, 그렇습니다. 뭔가 있긴 할 겁니다.
씁쓸하네요, 저는 좀. 예. 조금 더 이게 노출이 돼도 좋은데. 완벽하다고 생각은 안 했습니다, 사실.
이거는 좀 자세가 뭔가 저는 이 사진에 제목을 붙인다면
오르가, 환희, 예. 예, 그렇습니다. 환희 하니까 베토벤의 교향곡 9번 환희의 송가가 <laughs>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laughs> 환희의 송가. 예. 참 드립이 원래 아재 드립으로 돌아가셨어요.
오늘 기분이 영 안 타네요. 첫판 게임부터 뭔가가 땅 따먹기를 명화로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음악도 너무 <laughs>
경박스러워. 똥떠리 똥땡땡. 아.
뭐 신전 게임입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오, 가슴 모양은 예쁘네요.
네, 이상적인 모양이 아닐까.
예, 맥님과 춘님이 좀 <laughs> 예, 좀 맛이 간 것 같습니다.
맛이 같기보다는 그 동기유발이 안 된다거나 할까. 예. 이거 막 그런 거죠. 쉽게 얘기해서 그 일본의 그 저기 스트립바라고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 보면은 이제 그 여자성이 굉장히 아름답고 섹시하게 춤을 추면은 달아오르는데 뭔 이상한 그 멧돼지 같은 여성이 나와가지고 <laughs> 이러고 있으면은 제가 빨리 가기를 원하죠. <laughs> 다음으로 넘기기를 싶습니다. 예, 스킵을 하고 싶은 건데 지금 느낌 딱 그런 느낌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게임 구조가 너무 좀 단순하다 보니까 뭔가 드립 칠 건 없고, 그리고 정치 드립을 더 치자니 처음에 너무 세게 쳤어요. 비선 실세를 써먹어버려.
아, 예, 그렇죠. 그래서 뭐 이거 뭐 할 게 없습니다. 야, 뭐 이런 개사기 같은 경우를 봤나? 예. 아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마치 국회 예산을 최순실에게 다 몰아준 듯한 그 복구도 안 될 것 같은 그런 아까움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회수 불가. 돈 어디다 썼어? 이러면 돈을 훔쳐갔는데 기껏 잡아놨더니 카지노에서 다 날렸어. 이런 소리 듣는 거예요.
아, 예, 그렇죠. 예. 아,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그 부정으로 재산을 축적한 사람들은 그 국가에서 환수를 하나요?
한번 명의로 된 것들은 환수를 하긴 하죠. 근데 이제 법원에 의해서 판결이 환수를 하라는 명령도 또 필요합니다. 맹찰처럼 필요한데, 근데 사실적으로 부정부패를 저지르는 사람들이 제일 먼저 상담을 하는 건 어떻게 하면 내 돈을 숨길 수 있느냐를 전문가에게 묻죠.
그럼 뭐 100% 다 못 건진다는 얘기가 되는 거네요. <laughs> 그는 범죄자한테 결국은 징역 살면은 땅땅거리면서 살 수 있게끔 뭔가가 되는 거네요. 우린 그걸 막을 수 없는 거고. 이런 참,
뭐 어쩔 수 없죠. 세상이 그런데. 있는 그대로 말씀드린 겁니다. 왜 또 좌절하고 그러십니까? 그래서 이번에 또 이런 어마어마한 부정이 터졌는데도 특별법을 만들어야 재산을 환수할 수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특별법이 과연 통과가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왜 그러느냐? 그런 부정부패에 관련된 짓들을 하는 사람이 법을 만드니까. 모든 그 여의도에 계신 분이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근데 그런 분들이 오히려 그걸 악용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런 법이 생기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네, 당연히 안 좋죠. 사실 내가 국회의원이라도 부패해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뭐, 그거 나쁘게 보지 마십시오. 보통 사람들은 다 그렇게 <laughs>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걸 근데 환수할 수 있는 가장 쉬운 게 있어요. 법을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기관은 국회이고 또 하나의 기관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대통령이죠. 대통령령이 법에 준합니다. 대통령령을 막으려고 하면 국회에서 그 법이 위법이다라고 해서 그러니까 없애버려야 돼요. 네, 그런 상황인데 결론은 뭐냐? 이 대통령이 내려오고 다음 대통령이 올라와서 대통령령으로 하면 됩니다. 재산 환수 령을이나 법을 하고 어쨌든 시행을 해버리고 국회에서는 이제 그걸 완전히 법으로서 인정하는 비준 절차가 들어가기 전까지는 어쨌든 할 수 있거든요.
넘겼습니다.
네, 넘겼습니다. 언니 피부가 또 하얘지겠네요. 네. 아, 하얘지네요. 아, 언니 밑에 비키니일 것 같아. 어우. 아, 힙이. 아, 예.
요즘 저 설현인가?
왜 판이 넘어갈수록 함정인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림의 퀄리티가 점점 떨어지죠? 암모나이트는 또 이 생뚱맞은 앵무족인가요? 암모나이트인가요?
일단 어떤 고대 원초적인 어떤 미적 감각을 살리신 분으로 섭외를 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암모나이트가 나오지 않을까. 원시적인 어떤 본능, 원초적 본능이 아니고 원시적인 본능. 예. 예. 아무튼, 예. <laughs> 원초적 본능 하니까 생각나네요. 아류 영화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예, 그 원죄적 본능이라는 <laughs> 영화가 있습니다. <laughs> 원죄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laughs> 원죄인가? 그 원죄인가?
원죄라고 하면 이거 종교적인 거 아닙니까? 종교적으로 나쁜 본능이라. 아유, 너무 같다 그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원초적 본능이라는 그 영화를 마지막에 이제 다 보고 난 다음에 느꼈었던 그 작가가 말하고 싶었던 원초적 본능이라는 게 그 붕가붕가가 아니라 어떤 살인 본능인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니면은 뭐 어떤 시기와 질투에 의해서 사람을 해코지하는 그런 어떤 걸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원초적인 본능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좀 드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 진짜 철학적인 해석. 그리고 사실 거의 맞는 건 것 같아요. 예, 그 영화를 보고 나면 여자가 무섭죠. 예, 여자가 무서워서 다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은 처음 나왔을 때 이제 그 당시에는 국내에서 뭐 노출이라든가 정서적으로 이렇게 워낙 그런 편집이 많이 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저는 뭐 우리나라도 이제 많이 성장을 해서 박쥐 같은 영화라든지 뭐 그 아가씨 같은 영화가 나올 수 있는 시대가 됐지만 뭐 그 당시에는 이제 원수 본능은 강제로 이제 검열을 당했죠. 예. 그 무삭제 뭐 풀 버전 director's cut을 보고 아우, 충격을 먹었죠. 아, 이런 장면들이 있었구나. 꼭 뭐 시간 나시면 한번 다시 보시는 것도 추억을 되짚으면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아무튼 저 director's cut을 못 봐서 그런데 그 영화 봤었을 때 해석을 다르게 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제가 아시는 분은 지인은 마지막에 범인인 저는 샤론 스톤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 영화를 그렇게 이해를 하는데 제가 아시는 그 지인분께서는 샤론 스톤이 마지막에 범인일 수도 있다라는, 누구나 범인이 될 수도 있다는 마지막에 어떤 상징으로 보여준 것이지 샤론 스톤이 범인이라는 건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마지막 장면이 그 샤론 스톤 침대 밑에 얼음 송곳이 있으면서 어쩌면 샤론 스톤이 진짜 범인이었다라는 부분을 얘기해 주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다르게 해석을 해서 내가 영화를 잘못 봤나 이 생각을 들었는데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샤론 스톤이 범인 맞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분은 이런 세상에 이런 분들도 있어요. 남들이 다 맞다고 하는데 그냥 싫은 거야. 그냥 싫은 거야. 난 남들하고 뭔가 다르고 싶은 거야. 그냥 억지죠, 일종의.
저는 억지가 아니라 그냥 영화 잘못 이해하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끝났습니다.
예? 끝났다고요?
끝났다고요?
이건 뭐 아직 남아있잖아 뭔가가. 아, 이제 화끈하게 보여주네. 한 반 정도 보여주네요.
예, 뭐 그렇긴 한데 좀 처지셨네요.
뭐 끝났는 게 완전히 끝나버렸네요 지금. 또 되게 허무한데 이거 지금. 지금 우리 아마 제가 봤을 때 64번가 이후에 어떤 재앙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laughs>
<laughs> 64번가 64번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죠? 아, 저는 이 친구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외모적으로 1위, 2위가 이제 그 다음에 좀비 사이에 갇혀있던 예, 샤론 스톤. 그리고 몸매는 이 친구가 짱이었어요. 느낌적인 느낌. 요새 대세의 느낌이랄까. 예. 그런 게 좋죠. 이걸 디자인한 친구는 좀 저한테 맞아야 되겠어요. 사장한테 맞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넣은 것 같습니다. Special Thanks 나오고요. 아, 후트비 망한 이유를 알겠어요. <laughs>
<laughs> 망한 이유를 알겠다. 예, 명언입니다.
예.
아무튼 이니셜을 쓰고 계시는 쪼님. 일단 춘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게임.
이 게임의 최종적으로 나쁜 점은 저 여자가 안 나왔다는 거 하나. 일단 네, 낚였죠. 미끼 상품에 우리가 속은 거예요. 예, 미끼 상품을 너무 심하게 약을 팔았어요. 그리고요, 기획의 의도나 발상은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약간 스토리성을 넣어야 돼요. 이건 뭐 플레이걸스 3탄을 제가 만든다고 한다면, 그럼 말씀하신 것처럼 납치가 됐다든지 개별 여인들에 대한 좀 스토리 같은 거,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몹들을 재배치하고 약간 또 아이템적인 요소가 조금만 들어가주면 굉장히 지금 나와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성인을 위한 컨텐츠가 없는 이런 시절에. 네.
네, 뭐 일단은 저기 보통 게임들을 보면은 여성들이 사진이 이렇게 따다다닥 해서 하나를 고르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만큼 많은 컨텐츠가 있다면서 동전을 요구하게 만드는데 이거는 앞으로 가더라도 뭐가 나올지 <laughs> 어떤 기대감은 전혀 안 생기다 보니 차라리 까는 게 낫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드네요. 일단 쪼님 평가 한번.
그냥 망 게임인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냉정하게만 해서. 예, 저는 한 45점 드리겠습니다.
4.5죠?
최하 점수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 아닌가 이 정도면은 우리 5점 밑으로 내려간 점이 게임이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네.
저희 엄청 관대했고요. 3점. <laughs>
<laughs> 4% 아닌 4.5% 왔다 갔다 이제 3점 나왔어요. 현실을 반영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주 무슨 조사 결과가 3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 3은 예, 알겠습니다. 말을 하고 싶은데 말을 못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는 평가를 하지 않는 관계로 플레이걸스2, 예, 요 게임은 하지 않는 걸로 <laughs> 추천해 주신 분이 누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이런 거야. 추천의 의도가 명확하게 보여. 판을 넘기면 어떤 게 나올까 궁금하긴 한데 내가 4시간 써가지고 하기는 싫고 한번 끝을 봐보자. 근데 두 판보다 좋은 게 없어요, 그림이.
뭐 아무튼 죄송합니다. 추천하셔가지고 게임을 해봤는데 냉정하게 <laughs> 얘기해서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천 그래도 부탁드립니다.
짠!